안녕하세요. 내사랑바둑이 제로순입니다.
그럼 강아지는 이쪽만 있는 거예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저쪽이랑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 한꺼번에 많은 애들을 수용할 수가 없어서 1보호소, 2보호소에서 두 군데를 운영하고 있어요. 여기 200마리, 저쪽 200마리 그렇게 있어요. 태어나! 태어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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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 나오지 마세요.
반대쪽은 또 어떻게 달라요?
저쪽에는 약한 아이들이 주로 상처가 있거나 약한 애들, 그 다음에 왕따 당하는 아이들.
그럼 이쪽 두 곳 보여주신 곳은 어떤 곳인데요?
얘들은 좀 건강한 아이들이고 잘 적응해가지고 저기 그냥 정상적으로 사료 먹고 상태가 건강한 아이들이에요.
이쪽 안에는 조금 아픈 강아지가 있어요?
좀 약한 아픈 강아지, 약한 아이들. 알았어. 자, 알았어, 이리 와. 야옹, 야옹, 이리 와, 이리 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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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양이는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예요?
여기 18마리요.
고양이는 아프진 않아요, 이쪽은?
예, 고양이 아픈 고양이는 없고요. 아픈 고양이 별도로 이제 별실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치료받고 나오면은 합사하고 그러고 살아요. 그리고 얘들은 좀 자유분방해서 갇혀 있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라운드에서 돌아다니면서 자유롭게 살고 있어요. 고양이들이 전부 다 개냥이라 순해요.
그럼 고양이랑 강아지랑 이렇게 직접 뭐 싸울 일은 없겠네요, 같이 따로.
아니, 싸우죠. 영역 싸움에 싸우죠. 그래서 나오면은 저기 아까 큰 게 있죠. 그 민키라는 애도 고양이 먹으면 적극적으로 그냥 공격해요. 그래서 같이 붙으면 큰일 나요. 안녕하세요. 내사랑 바둑이는 서울시 비영리 민간단체로 등록되어 있고 안락사 없는 보호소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정경순입니다.
네, 어떻게, 아, 괜찮아요. 유기견 엄마가 되셨는데 그 사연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사연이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제가 후원하고 있던 곳에 보호소 소장님이 갑자기 혈액암으로 돌아가시게 되자 그 많은 아이들을 제가 구하고자 그렇게 한 것이고, 두 번째는 아이들이 먹지 못해서 배고픔으로 빈혈이 심해가지고 죽어가는 아이를 붙잡고 제가 약속을 했어요. 아무리 말 못하는 짐승이라도 마지막 하는 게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거를 제가 맡게 되었어요.
그럼 여기에 오신 지는 몇 년 되신 거예요?
제가 시작한 지는 15년 정도 됐고요. 여기 이사 온 지는 5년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일을 시작하면 이런 비용적인 게 많이 들 텐데 그런 거는 어떻게 감당하고 계세요?
네. 예, 정부의 지원이 전혀 없는 상태라서 제가 열심히 죽기 살기로 벌고, 그리고 회원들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원래 직업이 이게 아니시잖아요.
예.
원래 직업이 어떤 거?
저는 이제 음대 기악과를 전공해서 바이올린을 전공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더 벌어야 되기 때문에 목동에 바이올린 전문 학원을 차려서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 바이올린을 파셨다고 그랬어요.
네. 예, 이 땅을 살기 위해서는 유기견은 자기 땅이 아니면 매일 쫓겨나요. 그래서 큰 결심해서 이제 나이도 있고 그동안에 55년 이상 쓴 바이올린을 팔아서 이 땅을 사게 되었습니다. 안락사를 시키면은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저희처럼 안락사가 없는 보호소는 자연살 때까지 제가 돌봐야 되기 때문에 전혀 지원을 할 수가 없고 해주지도 않습니다.
정부에서 지원 없이 다 많은 시민분들이 관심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었네요.
네. 그런 것도 있지만은 저는 이 자체를 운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거죠.
하시면서 가족들의 반대도 있었을 거고 그랬을 텐데
그렇죠. 공부를 이런 거 한다고 했으면은 공부를 시키지도 않았고 엄마 이렇게 희생적으로 살아지 않았을 텐데, 공부를 시켜놨더니 개나 키우니까 기가 찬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머니 힘들어 하셨어요. 상처를 많이 보고 하셨는데 말려도 말려도 안 되니까 지금은 후원을 해주시는 쪽으로 마음을 돌리셨어요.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가족들의 반응.
지금은 제가 불쌍하니까 저를 불쌍해서 해주는 거지 개들이 <laughs> 이뻐서 해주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그만큼 마음을 돌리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죠. 지난번 할 때는 정말 눈물이 많이 나왔어요. 너무나 반대가 심한 데다 그런 질문을 하니까. 근데 지금은 따뜻하게 감사한 마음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많이 도와주셔요.
그래서 계속 응원해 주시고 많이 그러시겠네요, 지금은.
네, 그래가지고 얼굴이 좀 힘들어 보이고 이러면 돈이 없어서 얼굴이 저 모양인가 싶어서 돈도 주시고 잘 먹으라고 많이 도와주시죠. 건강해야 애들 지킬 수 있다고.
강아지를 볼 때
네.
뭔가 이렇게 애틋한 마음 그런 게 많이 드나요?
그렇죠. 오직 하나밖에 없는 자식 같은 느낌이죠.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고, 내가 굶더라도 이 아이가 그 배가 부른다면은 그 자체가 행복한 거죠.
지금 앞에 강아지가 특별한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견종이 그레이트 피리니즈라는 견종인데요. 옛날 한때 상건이라고 많이 유행되는 강아지였어요. 근데 얘가 양쪽 발에 칼을 꽂고 도망쳐 나오는 것을 길거리에서 발견을 하고 저희가 구조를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픈 강아지들 제가 좀 봤어요.
네.
그런 강아지들은 어떻게 딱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관리하는 그 방법이 있나요?
일단 치료를 충실히 해줘야 되고, 일단 병원에서 저희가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술이 급한 애들은 수술을 해주고, 눈에 시력을 잃은 애들은 눈을 따로 전문으로 하는 병원으로 옮기고, 저희가 병원도 협력병원이 파트별로 해서 한 5군데를 운영하는 곳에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애들 일단 기본적인 치료를 하고, 나머지는 여기서 따뜻한 손길과 이제 케어를 해줘야만이 정상적인 아이로 살아갈 수 있어요. 정말 상상할 수 없어요. 한 애는 저기 리트리버, 골든 리트리버라는 애는 입을 초크로 만든다고 요 양쪽으로 도려내고 그런 불로 찢이고, 그다음 잇몸을 좀 더 절단하고, 그래가지고 다리 망치로 내리쳤는지 다 부러지고, 그래서 전화 와요. 제보가 오면은 상상을 초월하는 아이들의 처참한 모습으로 발견돼 갖고 구조해서 새 삶을 살고 있거든요. 여기는 최악의 경우의 애들만 들어와요. 의사 선생님도 상상할 수 없는 수술하는 애들을 데려와서 참 황당한데도 좋으신 분들은 이제 봉사 정신으로 많이 도움을 주시고 계세요.
그렇게 수술해도 건강을 못 찾는 강아지들도 있겠네요.
네, 하체 마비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은 일일이 이제 손이 많이 가죠. 변도 짜줘야 되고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애를 많이 버리고 가요. 집에서 케어가 안 되니까. 우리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지, 마지막 양심이라도 있어서 얘를 그라도 보내는 건지, 자기 집보다는 여기가 낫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치료를 하거든요. 근데 가정견은 치료할 수 없는 게 병원비가 너무 비싸요. 저희가 오히려 저희가 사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죠. 저희는 끝까지 치료를 포기하지 않으니까요. 제가 몸이 되게 건강했는데, 몇 년 전에, 지금 한 3년 전에 척추 수술을 했어요. 무거운 강아지를 옮기 병원으로 이동하다가 50kg 이래 되는 애들을 안고 하다가 척추 내려앉아 가지고 수술을 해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쇠를 6개 박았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건강을 잃은 거죠. 그래도 제 몸이 되는 데까지는 열심히 해서, 사람들이 워낙 열심히 하니까 제가 쇠를 받고 이랬는지 몰라요. 전 땅에도 못 앉고 7급 장애인이에요. 그래도 후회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7급 장애인이라고 하셨는데 뭐 장애인증 이런 게 다 있어요.
<laughs> 네. 네, 있죠. 근데 남한테는 창피해서 안 보여주고 장애인 딱지도 안 붙여 다녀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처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지금 제일 행복해요, 사실은.
제일 행복해요. 개들하고 같이 사는 게.
진짜 열심히 생활하시는 것 같아요.
네. 혼자 사니까 너무 불쌍해 보이고 막 딱한 소리 많이 하거든. 나보고 왜 인생을 그렇게 사느냐고. 그렇게 안 살아도 좋은 일이 저기 단풍놀이도 가고 바다 구경도 하고 그렇게 편안하게 살아도 얼마 못 사는 인생인데 왜 이렇게 사느냐고 내보고 안타까워 죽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많이 멀어져요. 그런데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은 대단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소리를 듣거든요. 그럼 너무 힘이 나거든요. 그냥 알아달라고 보상 심리에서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걸 알아주면은 너무 그냥 더 힘이 나고 남 몰래 그 뜨거운 눈물도 흐르고 고마운데, 사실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나도 사람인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냥 안 하던 이거 노가다 일 해봐요. 진짜 힘든데. 그래서 이제 그래도 얘 봐요. 너무 내만 따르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누가 이렇게 나를 이뻐할겠어요. 다 갔다 왔어? 응? 이리 와, 앉아.
근데 얼굴에 기쁨이 가득 차세요.
네. 나 기뻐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육체적으로는 건강한 남성들도 힘드신 그런 일들인데 얼굴 표정과 이런 거는 너무 기뻐서 아까 강아지를 볼 때마다 눈빛이 아주 초롱초롱하신데
<laughs> 맨날, 네. 네. 맨날. 네. 네. 나 기뻐요. 좋아서 죽어요. 맨날 하루하루가 즐거워요. 네. 네. 네, <laughs> 맞아요. 사람들마다 갑자기 딱 죽다가 구조하면 막 완전히 미친 듯 뛰어가요. 그냥 가갖고 막 발랑 들고 오고.
요즘에 강아지를 다 많이들 키우고 있잖아요.
네.
좋은 이야기를 해줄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도 강아지를 장난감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런 마음을 버리시고 가족으로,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받아들여서 끝까지 함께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